그림과 같이 OP가 1인 제1사분면 위의 점 P를 중심으로 하고 원점을 지난 원 C1이 X축과 만나는 점 중 원점이 아닌 점을 Q라고 합니다. 자, 여기 그림 보시니까 여기 Q가 여기 있는 거죠. O 반지름이 1짜리 원이야. OP는 1이고 그 다음에 OR은 2고 각 ROQ가 2분의 1 각 POQ, POQ의 절반이 되도록 제4사분면 위에 점 R을 잡아요. OR의 길이가 2가 되도록. 그렇게 해서 원점을 지나는 원 C2가 X축과 만나는 점 중 원점이 아닌 점을 S라고 이렇게 S 이렇게 잡아주고요. 각 POQ를 세타라고 할 때 삼각형 OQP 하고 삼각형 ORS 넓이의 합이 최대가 되게 하는 세타를 구해보세요. 자, 그러면 삼각형 OPQ부터 보면 되는데 삼각형 OPQ 다시 그려볼게요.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반지름이 1짜리 원 위에다가 점을 찍은 거니까 여기가 세타야. 이등변 삼각형이면 가운데다 여기 연결을 하게 되면 이 길이가 자, 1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. 직각 여기도 1이고 여기 길이가 여기 세타일 테니까 여기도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. 그래서 삼각형 POQ의 넓이 S라고 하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는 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니까 2분의 1 사인 2세타. 자, 이게 바로 삼각형 OPQ의 넓이가 되겠네요. 그 다음 삼각형 ORS의 넓이 구해야 되는데요. 여기도 마찬가지 가운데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자, 여기 이변의 길이는 반지름이 2니까 2 코사인 2분의 세타가 되겠죠. 여기 길이도 2 코사인 2분의 세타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4 코사인 2분의 세타가 밑변이고요. 높이는요, 여기 길이죠. 여기 길이는 2 사인 2분의 세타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럼 이거 약분해주고 2 앞으로 끄집어낸 다음에 2 코사인 2분의 세타 사인 2분의 세타는 사인 세타와 똑같죠. 배각공식. 자, 이렇게 해서 넓이 구했고요. 그러면 이 넓이의 합을 y라고 해볼게요. 넓이 합을 y라고 하면 넓이 합 y. 그럼 넓이는 이렇게 표현될 겁니다. 2분의 1 사인 2세타 더하기 2 사인 세타. 자, 이게 바로 넓이의 합이 되고요. 이 함수의 최대값을 구해보자는 겁니다. 단 그때 세타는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고요. 자, 그러면 미분해서 문제를 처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미분해볼게요. 사인 2세타 미분하면 코사인 2세타 곱하기 2죠. 그래서 미분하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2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미분을 최대한 인수분해를 해서 자, 부호를 찾기 쉬운 형태로 변형을 해야 될 테니까 자, 배각 공식을 써서 코사인 배각 공식 써서 미분을 여기까지 정리를 해주고요. 자, 이 넓이 합이 최대가 되는 경우는 이 식으로부터 그 y prime의 부호가 바뀌는 순간을 찾으면 되는데, 바뀌는 순간 찾으면 되는데, 그러면 그 순간은 지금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y prime이 0일 때겠죠. 즉 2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2 코사인 세타 빼기 1이 0일 때일 거야. 자, 그래서 이거 미분을 해보면, 아예 이걸 미분이 0 되는 포인트를 찾아보면 코사인이, 자, 근의 공식 써야 돼. 근의 공식 쓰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, 즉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일 때가 되겠죠. 자, 근데 이 세타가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 있기 때문에 지금 코사인 값은 0에서 1 사이에서 움직일 거예요. 그러면 따라서 미분이 0 되는 포인트는 음수는 안 될 테니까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일 때겠죠. 그래서 코사인이 2분의 루트 3 빼기 1이 되는 경우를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코사인 그래프는 0에서 2분의 파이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. 2분의 루트 3 빼기 1이 어딘가 있어요. 여기가 2분의 루트 3 빼기 1. 그래서 여기를 알파라고 하면, 자, 세타가 알파일 때 그 y prime이 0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러면 세타가 알파보다 작을 때는요. 세타가 알파보다 작으면 이것일 때 코사인 값은 2분의 루트 3 빼기 1보다 커요. 그리고 세타가 알파보다 클 때는요. 코사인이 2분의 루트 3 빼기 1보다 작습니다. 그러면 지금 이 부분에 자, 다시 이쪽으로 가자. 이 미분의 부호가 어떻게 되냐면, 선생님 이렇게 해볼게요. y prime을 코사인을 t로 치환해서 2t제곱 더하기 2t 빼기 1이라고 할 때 이 그래프는요. 지금 어떻게 될까요? 0에서 자, 1하고 0 사이에서 2분의 루트 3 빼기 1일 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거든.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. 이 그래프가. 그러니까 미분의 부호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서 움직입니다. 자, 보세요. 세타가 알파보다 작을 때는 코사인 값, 즉 요게 t죠, t. T 값이 2분의 루트 3 빼기 1보다 커요. 이쪽에 있어요. 세타가 알파보다 작을 때. 그래서 y prime이 양수가 돼요. 세타가 알파보다 클 때는요. 세타가 알파보다 클 때는 코사인 값이 2분의 루트 3 빼기 1보다 작으니까 t가 2분의 루트 3 빼기 1보다 작으니까 이 부분이 돼서 y prime이 음수가 돼요. 그래서 지금 세타에 대해서 보면 자, 알파를 기준으로 알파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y'이 양수, 세타가 알파보다 클 때는 y'이 음수가 되니까 그래프가 올라갔다 내려가기 때문에 따라서 이 세타가 알파일 때 y가 최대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코사인 알파가 바로 그 y가 최대가 되게 만드는 그 세타에 대한 코사인 값이 되는 거죠. 그럼 코사인 알파는 요거죠, 요거 2분의 루트 3 빼기 1. 그래서 문제의 정답은 2분의 루트 3 빼기 1, 5번이 정답이 됩니다. 답만 구하려고 하면 미분이 0 되는 포인트 찾으면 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그래프까지 그리려고 하면 그 미분이 0 되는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좌우에서 부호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따져줘야 되죠. 그래서 문제의 키포인트는 자, 식 만들기를 먼저 해야 되고요. 넓이의 합을 식 만들기로 하는데 요거 그 도형 해석을 해서 삼각함수로 식을 만들어주는 거죠. 그런 다음에 최대값, 최소값 구하는 거니까, 최대 구하는 거니까 최대값은 구하려면 그래프 개형을 그려야 되고요. 그래프 개형을 그려서 지금 여기 이 함수가 세타에 대한 이 함수가 이런 형태로 됐다는 걸 찾아줬어야 돼요. 그래서 이런 그래프 개형을 찾으려면 그 미분의 부호를 조사를 해서 증가 감소 상태를 조사를 해서 그래프 개형을 파악을 하고, 그래서 최대값을 갖는 세타값 찾고 그 세타값에 대한 코사인 값을 대답을 해주면 되는 문제가 되는 거죠.